안녕하세요, 찐태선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빌드는 COC 얼음 폭발입니다. 손이 편하고 타격감이 좋은 빌드를 찾다가 선택하게 되었고요. 직업은 치명타 속성이 유리한 노드가 많이 있는 어쌔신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녀석도 지난 3.17 때 해봤던 빌드입니다. 당시에는 샤브론의 겉옷을 활용했었는데요. 저자본 세팅으로 하기에는 생존이나 데미지 면에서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연구를 해서 세팅을 조금 달리 했습니다. 이전보다는 방어나 데미지가 조금 더 좋아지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방어보다 데미지에 투자를 많이 한 빌드이기 때문에 생존 자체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핑력이 좋고 보스딜 또한 나쁘지 않으며 무엇보다 손이 편하고 여러 개의 냉기 스킬이 자동으로 사용되다 보니 플레이하기 재밌습니다. 그럼 가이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COC는 공격 스킬의 치명타가 발생하면 치명타 시 시전 보조에 연결된 주문이 발동하게 됩니다. 빌드의 기본 구동을 위해서는 공격 명중과 치명타 확률이 높아야 되며 치명타 시 시전 보조의 재사용 대기 시간에 맞춰서 공격 속도 또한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명중률은 정밀함 오라와 패시브, 장비 등에서 정확도를 올려주었습니다. 명중 100%를 맞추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장비뿐만 아니라 주얼 등에서도 정확도와 민첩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치명타 확률은 치명타 증가 보조와 권능 충전 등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100%를 맞추었습니다. 어쌔신의 치명타 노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세팅값을 맞추는 건 어렵지 않을 겁니다. 공격 속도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는 최대치에 맞춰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격 속도 증가는 플라스크를 활용했으며 재감은 각성잼 등을 사용했습니다. 참고로 비각성 치명타시 시전 보조의 재감은 초당 6.06번이며 각성잼에서 재감의 증가 비율이 14%에서는 7.57번, 52%에서는 10.10번입니다. 빌드의 핵심 아이템입니다. 첫 번째는 코스프리의 장난입니다. 근접 치명타 시 장착된 잼이 발동하는 옵션 때문에 해당 아이템을 사용하며 서리구체와 얼음폭발의 콜라보 효과를 얻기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 불변의 힘 주얼입니다. 생존 기제로 피석화를 사용하면서 낮은 생명력을 유지하며 피해 감폭 기제가 많지 않기 때문에 기절에 취약합니다.
해당 jewel을 사용하면서 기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스킬이 끊기는 현상 또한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넣기에 좋습니다. 세 번째는 대형 스킬 군주얼에 있는 도리아니의 교훈입니다. 흡수 숙련을 함께 사용했기 때문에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생명력을 유지하기에 좋습니다. 네 번째는 탈출의 명수가 할당된 금단 jewel입니다. 이 아이템은 코스프리의 의지를 사용할 때만 코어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쉴드를 많이 확보하면서 스킬 사용과 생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데미지의 핵심은 서리구체와 치명타입니다. 서리구체 주변에 얼음 폭발을 시전하면 최대 2개의 서리구체에서 얼음 폭발이 동시에 발동하게 됩니다. 코스프리 장난을 사용하면 회오리 바람을 사용 시 치명타가 발생하면 서리구체가 발동하며 가까운 곳에서 얼음 폭발이 자동 시전되면서 2배의 피해를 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치명타 확률과 피해 배율이 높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피해를 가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고통의 조율과 저주, 원소 관통 등으로 데미지를 올려줬습니다. 생존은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 기반의 MOM과 피석화를 활용했습니다. 피해가 들어오면 MOM으로 40%를 감폭시켜주고 나머지 60%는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피석화로 약 40%를 감폭시켜주면서 기본 60% 정도의 피해 감폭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회피는 은청 오라와 장비 등에서 많이 올렸으며 에너지 쉴드는 금단 jewel을 사용했습니다. MOM은 섬뜩한 충전기와 혼의 춤, 그리고 흡수 숙련을 활용하면서 생명력 보호와 에너지 쉴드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동결과 흡수 효과 때문에 몹에게 타격을 가할 때는 생존이 괜찮은 편이지만 한방 피해에 취약하며 특히 강력한 물리 피해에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민첩 스탯입니다. 민첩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장비나 jewel 등에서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팅이 쉽지 않기 때문에 패시브에서 민첩 노드를 가져오셔도 좋습니다. 피해 증가용 오라는 원격 기폭 장치와 얼음의 전령, 그리고 증오와 정밀함을 사용합니다. 원격 기폭 장치에는 사무치는 한기 보조를 연결해서 실링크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증오는 신성한 축복과 연결해서 보스전에 사용합니다. 방어용 오라는 피석화와 은총, 그리고 활력을 사용합니다. 활력은 오만 보조를 사용해서 생명력을 점유합니다. 점유 효율 증가는 목걸이와 패시브, 숙련, 그리고 투구의 고정 옵션을 활용했습니다. 빌드의 핵심 키워드는 원소, 치명타, 흡수 등입니다. 먼저 원소 피해 반사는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생 불가는 가능하지만 치명타와 흡수가 관련된 권능 충전 강탈이나 흡수 불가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동결이 잘 안되는 맵 또한 생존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액트 1에서 10까지는 고드름 지뢰를 사용했습니다. 냉기 주문 계열의 치명타도 괜찮기 때문에 최종 패시브까지 가는데 포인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COC를 빨리 맛보고 싶으시면 1차 전직 이후에 다가온 최후를 구하셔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코스프리의 장난을 구하신 후에 에너지 쉴드량이 많지 않으면 섬뜩한 충전기를 사용하지 마시고 마나 노드를 선택하셔서 게임을 진행해줍니다. 그리고 3차 전직에서 도피 노드를 선택하신 후에 아틀라스로 진입합니다. 아틀라스는 뭉쳐있는 몹들을 잘 잡기 때문에 매복과 균열 노드 위주로 선택했으며 선구자 노드 또한 괜찮습니다. 무기는 코스프리의 장난을 사용하며 공격 속도와 원소 DPS가 높은 아이템이 좋습니다. 근접 공격이 치명타를 명중 시 장착된 주문 발동 옵션 덕분에 서리구체를 자동 사용하기 좋으며 얼음창으로 추가 피해를 넣을 수 있습니다. 스킬gem은 상이한 서리구체와 얼음창을 사용합니다. 방패는 생명력과 저항이 높은 아이템을 구매했습니다. 부족한 민첩이나 정확도로 챙기시면 더 좋습니다. 스킬gem은 신비학자 낙인을 활용한 동상과 원소 약화를 사용합니다. 갑옷은 회피가 높고 추가 저주 적용으로 패시브 노드를 절약할 수 있어서 코스프리 의지를 사용했으며 회피와 카오스 저항이 높은 아이템이 좋습니다. 스킬gem에서 몽환적인 회오리 바람을 사용한 건 기절 때문이며 별로 효과도 없으니 불변의 힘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투구는 생명력과 카오스 저항이 높고 접도가 비어있는 아이템을 구매했습니다. 비어있는 자리에는 자각대 옵션을 넣었으며 고정 옵션에서 오라 점유를 맞추기 위해서 점유 효율 증가 옵션을 넣었습니다. 스킬gem은 오라와 버프 등을 넣었습니다. 장갑은 생명력과 저항을 우선순위로 선택했으며 민첩이나 정확도 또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접도가 비어있으면 흡수정 피해 옵션이 좋습니다. 스킬gem은 오만 보조를 활용한 오라와 얼음의 전령을 넣었습니다. 장화는 생명력과 이동속도를 우선순위로 잡았으며 고정 옵션에서 필요에 따라서 지대 효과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스킬gem은 축복 오라와 방어기지를 넣었습니다. 목걸이는 용성곤니의 비상 모조품을 사용합니다. gem 옵션만 맞으면 별의 목걸이의 상위 호환 아이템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성유작은 패시브 노드를 많이 절약할 수 있어서 과충전을 사용했습니다. 왼쪽 반지는 무보석 기반의 민첩과 생명력이 높은 아이템을 구매했으며 부족한 저항까지 챙겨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스킬gem은 이동기로 서리 점멸을 사용합니다. 오른쪽 반지는 두려움의 고리를 사용하며 민첩과 피해 옵션이 높은 아이템이 좋습니다. 벨트는 힘과 생명력이 높은 아이템을 우선 구매했습니다. 연계의 조임새 기반의 심연 주얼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대형 jewel은 도리아니의 교훈을 얻기 위해서 원소 피해 증가 기반의 jewel을 사용했습니다. 중형 jewel은 급소와 치명타 피해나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옵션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군단 jewel은 도미누스의 영향을 받는 호전적인 신념을 사용합니다. 세부 옵션은 원소 피해나 범위 피해 증가가 좋으며 주요 노드의 변경이 없는 아이템을 구매합니다. 고유 jewel은 탈출의 명수가 할당된 금단 jewel과 불변의 힘을 사용하며 생존을 위한 필수 아이템이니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희귀 jewel에서 타락화 피 면역과 생명력과 치명타 피해 증가 그리고 부족한 스탯을 챙겼습니다. 플라스크는 최대한 자주 사용하기 위해서 접두어에 치명타 시 충전 옵션을 넣었으며 생명력 플라스크에서 출혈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피해 증가 용도로 다이아몬드, 유황, 은 플라스크를 사용했으며 점미어에 공격속도 증가 옵션을 넣으며 딜을 높였습니다. 수은 플라스크는 기동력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점화 면역을 챙겨주지 않은 건 피해 감폭과 흡수로 생명력과 쉴드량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독 또한 비슷한 이유이며 중첩이 쌓이기 전에 몹들을 처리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판테온은 염소왕과 아브라스의 영혼을 사용하며 도적 퀘스트는 all kill입니다. 영상에 틀린 내용이 있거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